이제 맞다이 4대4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민족.
좋았어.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상대도 내 예상은 이쪽에 올 거란 말이에요. 이쪽에. 그리고 내가 레드를 블루를 뺏는 것도 대충 예측을 할 거야.
하나로 뭉쳐.
그럼 어쩔까. 근데 그걸 딸 것 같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말파이트 다리우스가 싫어요. 다리우스. 첸이면 다리우스 하는 건데.
그래, 잘하고 있어.
아, 정글 없잖아. 우리 여기 싸울 필요도 없네. 가자 그냥. 정글 없으니까 뭐. 정글 뭐 먹는 건 있죠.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나빠도 진짜 저한테 욕하겠네요. 아빠도 상대방 매직형이.
저쪽은 생각 못할 거야. 다이애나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내가 라인 swap을 한다는 것을.
항상 집중해야 해.
아,
해봐야지 뭐.
흠집이라도 내보시죠.
화살 come on. 화살 come on.
다음번에는 흠집이라도
아, 잠깐만.
잘 봐둬.
잠깐만.
네 마지막 눈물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각각각.
미드 캐리죠.
미드 캐리면 나도 힘든데.
아, 저 익사가 제가 아는 클럽, 제가 클럽이잖아요. 클럽은.
네네.
그러니까 미드를 잘해요, 제가.
망했다.
제 미드 잘해요.
똥만 안 싸면 돼. 지랄하면서 똥만 안 싸면 돼.
애들 다 어딨어? 사람들아, 빨리 CS를 먹고 선 2레벨 찍는 게 좋을 듯
내 화살보다
CS 하나도 안 놓쳐봐요.
합니다.
서버 CS 한 대씩 다 때려주세요. 아니, 완전 개피까지 만들어주세요. 그럼 제가 그걸 먹을게요. 네네, 됩니다. 돼요. 나이스. 오.
승리는 언제나 나의.
먹고. 나이스. 이제 이번에 CS.
다리우스네.
오, 케일을 선 블루 주다니.
와, 이거 놓쳤다.
잠깐, 잠깐 형, 잠깐 형.
와, 똑똑하다, 똑똑하다, 진짜.
케일이 선, 아, 망했다.
좋아.
케일을 블루 줬어.
좋아.
계속 나아가야 해.
오, yes. 원딜 누구지 저거? 아, 삼성님이구나. 와, 미쳤네, 미쳤다.
아, 와드구나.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와, 바로 풀펫이네.
이게 되게 어려운데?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아, 이건 진짜 이기기 힘들다. 아,
CS 최대한 놓치면 안 되겠다.
누구 로밍 오면 난 바로 죽는 상황이라.
갱은 없으니까 그래도 다행인 거는 라인 밀고 빠지고가
약하다고 오해하지
와, 와,
제한이 없어진 거지.
봐주는 거니까.
레벨 차이 봐라. 어쩔 수 없다. 죽일 수밖에 없다, 이건. 이건 진짜 어쩔 수 없어.
퍼스트 블러드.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뺄 수도 없고.
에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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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다. 와! 와, 팀플레이 봐.
헐.
미쳤다.
아따.
지금이야.
케일 선 블루 줄 줄이야?
11, 12. 와, 역시 잘 먹는다.
아, 평캐피 못했다.
아바로스가 날
<laughs>
이거 top 아닌 봇 캐리 나오지 않는 이상 이게 되게 어렵겠다,
와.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이거. 또 스태틱 나오기 전까지는 애쉬도 약한 몸이니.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패시브 채우면 루시안 때려요, 루시안.
그래야죠. 근데 아직 84니까.
부지런히 leveling을 케일 레벨 4. 아, 왔다.
안정된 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망했다. 진짜 라인 땡겨서 CS만 먹어야겠다.
빗나갈 거라.
와, 남은다. 와, 똑똑한 거 보소. 원딜, 원딜, 원딜. 이거 아닌데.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하, 진짜 빡세다. 하필 왜 다리우스 만났지?
회복하셨어요?
회복? 아, 못했어요.
아, 전 했는데, 회복하면 근데 유치, 좀 이속도 빨라지네. 잠깐 동안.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와, 이거 미쳤네, 이거. 되게 어려운 상황이다, 이거.
왜 하필 내가 싫어하는 챔프를 다 깨뚫고 있고, 역시.
항상 집중해야.
아씨, 미쳤다.
하, 아, 이거 뭐지, 이게?
와, 미쳤다.
출혈에다가 루시안 빡세고.
와, 케일 너무 아파.
이거
하필 케일을 만나네. 어?
지금이야. 빨리.
진짜 하필 케일. 레벨 6이다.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이제 top밖에 안 남았구나.
없어졌어요. 미아요, 미아.
약하다고 봐주는 거니까.
아싸, 냈고. 아!
아니, 아, 오, 야. 야, 점화까지? 느려짐. 회복, 회복, 회복.
가까이 올 수 없을걸?
회복했어요.
오, 애쉬, 과연 둘 다.
아, 진짜 미쳤네, 진짜.
아, 다리우스 미세요, 다리우스.
다리우스 개빡센데.
아.
아.
나 방금 평타 한 번 미니언한테 들어간 걸 봤는데.
와, 짱 무섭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리우스 갑자기 땡기고 돌리더니 왜 이리 세?
그래, 잘.
개놀랐네 진짜. 아프다.
아, 맞다. 아, 맞다. 저 형 데미지가 80 몇이구나.
top도 졌네. top도 지고 잭스.
그 사람 2렙 때
mid는 내가 지금 진짜
그래도 CS 되게 잘 먹고 있네.
저 새끼 궁 때문에 나댈 수도 없고.
국립 때문에 던질 것 같은데. 다리우스 3kill 먹고. 하, 티아멧 것 같은데, 티아멧.
우린 한 민족이야.
경험치나 먹자.
BF다.
피프.
다리우스가 하, <laughs>
내 화살은 정확.
뭐 먹을 갑옷. 피 안 까이겠다 이제.
케일이 미안한데
와, 끌렸다. 와, 미쳤다. 와.
이건 상대팀에 어쩔 수 없이 져요. 골드들이던데 아까요? 보니까요.
어우, 개빡세다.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다리우스 서포트 할 줄 몰랐는데.
아, 진짜 에바다. 그러고 매직님이 다리우스였구나.
케일이
네.
되게 잘하시네.
아, 다리우스 서포트 진짜.
계속 나아가야.
고통, 진심 고통. 케일 또 블루 먹었네. 아우 느려짐 아주.
승리는 언제나 나의.
아, 추측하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치겠다 진짜. 아, 룬 있어도 CS는 먹어지지도 않고.
어떻게
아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줄 수가 없어.
진짜 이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해줄 수가 없어요.
엥? 쳐요? 그냥 싸울걸. Q 들어가서.
그냥 전체 채팅으로 졌다고 한 다음에 다시 할까요, 그냥?
계속 나아가야.
못 이길 것 같은데.
그럴까요? 잭스론 못 이길 것 같은데?
다이브, 아, 맞다, 맞다. 이거 포탑 무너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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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과연?
튀어, 그냥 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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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세요.
미드 미아?
튀라고 보내준 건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헐.
제 다리우스 궁.
지금이야.
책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 궁이 아닌데요?
다리우스 딜 봐.
와.
돌아왔는데 죽었어요. 카타리나 궁 보는 줄 알았음.
다리우스 Q가 저렇게 셌었나?
데미지 91이에요, 저거.
프렐요드는 다시 통일될 거야.
아, 한번 싸워봐?
여기서는 애쉬도 안 되겠구만.
썰룡. 아.
라인을 바꿔서 가야겠어. 내가 미드를 갈라 했었는데.
하. 참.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진짜 케일.
야, 이제 보였다.
항상 집중해야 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아.
우리 자, 저희 나가요, 일단.
하나로 뭉쳐.
5인큐 해야겠다.
일단 나가요, 일단 우리.
네네.
졌다, 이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도 나간다? 5인큐 하게? 그냥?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아,
자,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애쉬공 이거라도 맞읍시다. 맞게 해주세요. 맞게. 아무나 맞게 해주소.
나로.
맞았땅.
승리는 언제나 나.
뭐 맞았어? 나로가 아니네.
전멸 회복 강. 좋았어.
5인큐 할 거예요? 아니면 5대5 할 거예요?
5대5, 5대5.
5대5?